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주 노동법 전문 변호사 김해원입니다. 오늘은 지난 7월 1일부터 인상하게 된 캘리포니아주 여러 도시들의 최저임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캘리포니아주는 매년 1월 1일에 최저임금이 인상됩니다. 그러나 캘리포니아주의 LA시라든지 LA 카운티 그리고 몇몇 도시들은 최저임금을 7월 1일부터 인상하고 있습니다. 즉 제3분기부터 third quarter부터 인상을 하는 거죠. 그러면 LA시의 고용주들은 LA시 최저임금 조례에 따라서 지난 7월 1일부터 직원수와 관계없이 최저임금이 기존 시간당 17달러 28센트에서 17달러 87센트로 인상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자세하게 계산하기 귀찮으셔가지고 18달러로 주신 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독립적인 시 정부가 없는 LA 카운티 직할시, 즉 LA 카운티가 직할하는 unincorporated area는 시간당 17달러 27센트에서 지난 7월 1일부터 17달러 81센트로 인상됐습니다. 이 LA시와 LA 카운티 이런 최저임금 인상은 최저임금 인상 조례에 따라 물가 상승률 CPI가 반영돼서 조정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부분의 고용주들은 시간당 18달러로 최저임금을 지불할 전망입니다. 이 최저임금이 왜 중요하냐 하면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최저임금이 인상되면 최저임금의 1.5배는 오버타임도 인상되고 식사시간, 휴식시간을 제공하지 않았을 경우에 지불해야 되는 벌금도 이 최저임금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유급병가도 최저임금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이 LA시 최저임금은 LA시 안에서 그 어떤 주, 즉 week에 최소한 2시간 이상을 근무하는 모든 직원들한테 적용되며 풀타임, 파트타임, 임시직, 알바 같은 직원의 고용 상태나 이민 신분과 관계없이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단순히 LA 카운티에 회사가 위치해 있다고 해서 카운티 최저임금법을 따르는 게 아니라 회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카운티 내 직할시, unincorporated인지 아니면 독립시, incorporated city인지를 먼저 봐야 됩니다. 버뱅크, 글렌데일, 패사디나, 토렌스, 노르워크, 세리토스, 롱비치, 칼슨, 라카냐다, 산타모니카 같은 데는 독립시입니다. Incorporated City. 그렇기 때문에 LA시와 카운티와는 다른 자체적인 최저임금 제도를 시행하거나 캘리포니아주의 최저임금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그 각 시 정부 웹사이트를 들어가서 보셔야 됩니다. 그러나 라카냐다 바로 옆에 있는데도 라크레센타, 하시엔다 하이츠, 발렌시아, 소고스, 스티븐슨 랜치, 머리나 델레이, 알타디나 같은 데는 LA 카운티 직할 지역에 포함된 시라서 LA 카운티 최저임금 기준이 적용됩니다.
이 밖에 7월 1일에 기준으로 해서 최저임금이 인상된 LA 인근 도시는 산타모니카시 17달러 27센트에서 17달러 81, 즉 LA 카운티와 똑같죠. 패사디나시는 기존의 17달러 50센트에서 18달러 4센트로 많이 인상됐습니다. 네. 그리고 북부, 북가주에 있는 도시들도 7월 1일부터 최저임금도 인상되는데요. 그 샌프란시스코 근처의 프리몬트시는 17달러 30센트에서 17달러 75센트, 밀피타스는 17달러 70센트에서 18달러 20센트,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와 버클리시는 기존의 18달러 67센트에서 19달러 90센트와 19달러 18센트로 인상됐습니다. 굉장히 높죠. 가장 북가주에서 가장 높은 최저임금인 에머리빌, 여기는 19달러 36센트에서 19달러 90센트로 인상됐습니다. 이 밖에 또 지난해 통과된 AB 122A 법에 의해서 패스트푸드 근로자들은 7월부터 20달러 이상의 시급을 받는데요. 만일 근무지의 최저임금이 20달러 초과하면 그 금액이 우선 적용됩니다. 아직은 지금 20달러 이상이 얼마까지 올라갈지라 결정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LA시는 올림픽을 앞두고 호텔 객실 수가 60개 이상인 호텔이나 공항 근로자를 대상으로 올림픽 임금을 도입해서 2028년까지 최저임금을 단계적으로 30달러까지 인상할 계획입니다. 그 첫 단계로 올해 7월에 22달러 50센트, 2026년 내년에 25달러, 2027년에 27달러 50센트, 그리고 올림픽이 열리는 2028년에는 30달러 이렇게 순차적으로 오릅니다. 그리고 산타모니카시에서도 호텔 및 호텔 부지, 사업체 종사자에도 동일한 수준의 시급이 적용됩니다. 또한 그리고 웨스트 할리우드의 호텔 근로자들은 20달러 22센트로 인상됩니다. 각 시 정부는 고용주들에게 변경된 최저임금 기준을 안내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고용주분들은 이런 새 기준에 따라서 직원들의 월 임금을 주셔야 되고, 만일 그걸 잘 모르실 경우에는 구글에서 들어가면 각 시정부 사이트가 나오니까 그걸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7월 1일부터 인상되는 LA시, LA 카운티와 캘리포니아주 도시들의 최저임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